Leg kick! 야, 근데 소아레즈 선수 다리는 부어오르고 있는데 묵직한 한 방 한 방 계속 날리고 있어요. 어퍼컷까지. 아, 바디를 향한 knee kick 묵직합니다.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SS 레인 빅토리와 함께하는 M타이틀 국제전 마지막 대망의 메인 이벤트에 나서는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자, 드디어 M타이틀 마지막 경기입니다. 메인 이벤트네요.
청코너 신장 173cm, 체중 65kg, 28전 20승 1무 7패, 사이코 피플스, 대한민국의 손스타 손준오!
전범기 마크가 있는 트렁크를 입고 온 일본 격투기 선수를 신나게 혼내준 그 손준오 선수입니다. 예, 20승 7패 1무. 예, 사이코 피플스 소속의 키 173cm, 몸무게 65kg 손준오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상대입니다. 신장 170cm, 체중 65kg, 8전 6승 2패, 브라질 비앙카의 알란 수아레스!
상대 선수인데 굉장히 강해요, 이 선수도. 예, M타이틀에서 쉬운 경기를 잡아주지 않았습니다. 빡센 경기를 잡아줬어요. 6승 2패, 키 170, 몸무게 65kg, 일본 RKS 67kg급 챔피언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는 강자 알란 소아레즈 선수입니다.
본경기는 3분 5라운드 입식룰로 진행됩니다. 본경기 주심에는 김동수 심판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가 끝나면은 유튜브 커뮤니티 통해서 M타이틀 경기 중 가장 재밌었던 경기가 뭔지 우리 팬분들의 투표를 진행할 건데요. 그리고 투표에서 1등을 한 경기죠. 예, Fight of the Night로 선정된 경기는 그 경기에 뛴 선수 두 분께 각각 50만원의 보너스가 지급될 예정이니 투표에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국제신문의 영상팀 비디토리 측에서 도와주셨습니다. 비디토리 같은 경우에는 무술과 격투기 컨텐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 차도르 채널 좋아하신다면 분명히 좋아하실 겁니다. 유튜브에 비디토리라고 검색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경기가 이제 곧 시작할 건데요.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에 나서는 우리 양선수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 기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작년에 손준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차도르 채널에도 직접 출연을 해서 인터뷰도 했었죠. 예, 손준오 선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예, 차도르 채널 손준오 인터뷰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의 손스타 손준오 선수, 브라질의 알란 소아레즈 선수입니다. 자, 일단 압박을 해주고 있는 소아레즈 선수, 바디 좋아요, 손준오. Mid kick, 하지만 킥! 어우, 주고받는 두 선수. 소아레즈 선수 스텝이 굉장히 경쾌합니다. 어우, 묵직한 leg kick. 괜히 RKS 챔피언이 아니에요, 소아레즈. 자, 콤비네이션 주고받습니다. Knee kick까지. Leg kick으로 마무리하는 콤비네이션. 아, 굉장히 빠르죠. 자, 바디.
오, 스트레이트 제대로 맞았어요. 지금 데미지 있거든요. 야, 근데 소아레즈 선수 가드 올리면서 오히려 자신의 공격 퍼붓습니다. 야, 저기서 흥분하고 손준오 선수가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예, 오, 또 오른손까지.
Total esquerda.
자, 손준오 선수는 콤비네이션을 레그 킥으로 끝내는 게 정말 멋있는 거, 잘 먹히는 것 같습니다.
Foi um minuto, tem mais 2 minutos. A perna por fora aqui, tá bom?
경기 속행.
Joga por fora. Isso, finta por dentro. Isso!
예, 왼손 그 다음에 레그 킥.
Joga o joelho.
손준오 선수의 레그 킥. 자, 알란 소아레즈 선수의 왼다리가 벌써 빨갛게 부어오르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 모두 상단, 중단, 하단 굉장히 잘 섞어주고 있죠. 보는 제가 다 머리가 아파집니다. 심리전. 어우, 바디! 자, knee kick까지 주고받습니다. 일단 몸싸움, 하지만 바로 브레이크 선언됩니다.
Não esquece da guarda dura.
간격 벌리고 바로 경기 속행.
Andando pra frente. Responder.
아, 손준오 선수 레그 킥 운영 무엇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아레즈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Knee kick! 자, 코너로 몰아넣습니다. 야, 소아레즈 선수는 조금 대단한 게 아까 스트레이트 맞고 휘청이지 않았나요? 바로 예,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A mão joga só.
예, 바로 회복한 것 같습니다. 리드 훅 노려봅니다. 아, 역시 바디 잘 섞어줘요, 손준오. 오, knee kick! 예, 하지만 클린치에서 자신의 knee kick을 날리는 알란 소아레즈 선수였습니다. 두 선수 정말 팽팽한데요? 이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 오른손 또! 그럼 약간 밀렸는데, 야, 소아레즈 선수 맷집이 장난 아닙니다. 손준오 선수도 파워에서 절대 밀리지 않죠? 아, 이런, 뭔가요 이게? Low blow가 지금 나왔던 것 같은데, 아, 네.
로블로로 인한 심판 스탑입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워 보입니다. 이 low blow가 사실 이런 사고가 일어날 경우에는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주긴 합니다만, 그래도 남자라면은 다 공감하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 손준호 선수에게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 한 번 맞으면은 꽤 오래 아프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킥 주고받을 때 신경 쓰이죠. 예. 자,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회복하는 시간은 스킵하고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에서 격려의 응원이 나오고 있죠. 자, 손준오 선수 모두 회복했고 괜찮다고 합니다. 마우스피스 다시 착용하고 경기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하는 알란 소아레즈 선수, 고의성은 없어 보입니다. 바디킥!
Dá um passinho pra frente pra você.
바디!
자, 괜히 low blow 때문에 흥분하거나 자신의 페이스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손 맞춰요. 오, 또 한 번. Body kick. 자, 코너로 몰아넣으면서 자신의 펀치 명중시키고 있습니다. 손준오. 오, 묵직한 leg kick. 알란 수아레즈. 잽잽. 자, 하지만 수아레즈 선수 얼굴이 시뻘개졌습니다. 지금. 저기 데미지로 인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자, 일단 양 선수 모두 굉장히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1라운드 굉장히 팽팽했지만 그래도 손준오 선수가 조금 더 정타도 많이 맞추고 데미지도 많이 가하지 않았나 싶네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low blow로 인해 데미지를 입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경기를 정상적으로 하다가 제대로 정타를 맞고 데미지를 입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죠. 경기의 일부니까. 하지만 low blow 같은 이 사고로 인해서 데미지가 쌓여가지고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면 정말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아, 손준오 선수 굉장히 카리스마 넘쳐요. 지금 코너에서 동작을 보여주는 게 약간 킥 동작을 보여준 것 같은데 손준오 선수의 킥을 조금 더 기대해도 될 것 같지 않나요? 자, 양쪽 세컨 굉장히 열심히 열정적으로 조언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경기가 팽팽한 만큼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세컨 싸움일 수도 있어요. 전략에서 분명히 승패가 나뉠 것 같습니다. 과연 양 선수 어떤 변화를 주었을지. 저는 개인적으로 손준오 선수 low kick으로 끝나는 콤비네이션들 너무 잘 써가지고 그런 부분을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참고로 이 경기는 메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전에 소개했던 경기는 3라운드였지만 이 경기는 5라운드입니다. 오, 콤비네이션. Leg kick 또다시. 자, 붙으면은 데미지 꽤 많이 가요. 손준오 잘 싸우고 있습니다.
Joga o midor esquerdo. Barriga esquerda.
Mid kick. 아우, 바디 잘 섞어줘요. 하지만 수아레즈 반격합니다. Inside leg kick까지.
Acha a distância e solta alto com a direita.
자, 페인트 넣어주고 있는데 과연 어떤, 예, 또다시 이렇게 주고받습니다. 자, 서로 왼손 콤비네이션 주고받죠. 야, ducking하면서 오른손 노렸는데 맞지 않습니다.
Vamos lá, vamos lá. Joga alto com a direita.
경기 속행.
Direita pra ver. Isso, base dura. Aí, ó.
오우. 자, 조심해야 돼요, 손준오. 바디 섞어주고.
Contra-golpe na base. Boa!
이렇게.
Contra-golpe na base dele.
솔직히 지금 손준오 선수의 공격이 바디와 leg 쪽에 굉장히 많이 맞고 있거든요. 지금 수아레즈 선수가 피부가 하얘서 그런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굉장히 잘 보이죠? 네, 맞은 부위들이. 아, 코에 출혈도 나고 있습니다, 지금. Leg kick 한 번 더.
Joelho, isso, joelho, joelho.
자, knee kick 주고받고 있는 양 선수 굉장히 치열합니다.
Isso. Alan, ele tá escondendo a
자, 힘싸움이죠. 클린치. 브레이크.
metade do round. Ele tá escondendo a perna dele. É ali, campeão.
네, 출혈 때문에 잠시 얼굴을 닦도록 하겠습니다. 자, 1라운드도 그러고 2라운드도 그러고 양 선수 모두 살짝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네요, 지금.
Bora, bora. Base dura, vamos lá.
그래서 체력적으로 부족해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
Joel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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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so, joelho, joelho, joelho.
붙습니다, 바로. 클린치 싸움에서 knee kick 주고받는 양 선수.
Tá ficando de lado pra ele, a joelhada não vai pegar.
자, 각도 싸움. Knee kick! 밀려나갑니다, 소아레즈.
Trava ele, trava ele.
그 body랑 leg kick 공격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후반 라운드 갈수록 손준오 선수가 유리할 수밖에 없죠. 또다시 두 번 연속.
Se você andar pra trás, você vai
오! 야, 큰 라이트 핸드 노렸는데 맞지 않습니다. 아쉽게도.
Ok, joelho, joelho.
브레이크.
Ô, Alan, manda um cruzadão.
굉장히 치열합니다. 이번 라운드도 1라운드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두 선수 굉장히 팽팽하게 싸우고 있지만 손준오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양상으로 경기가 흘러가고 있는데 소아레즈 선수도 굉장히 공격적이고 맷집도 굉장히 좋네요.
Chuta agora, chuta agora, chuta agora.
야, 머리 톡톡 때리면서 바디 잘 섞어줍니다. 역시 레그 킥까지. 야, 저 초근접전에서 레그 킥 주고받는 양 선수입니다.
라운드 종료 10초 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양 선수 모두 무에타이 베이스 격투가인데 그래서 그런지 클린치 상황에서 knee kick 공방, 오! 굉장히 치열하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2라운드 끝나기 바로 전에 손준오 선수 스트레이트 한 대 맞습니다.
양 선수 여러분 뜨거운
자, 어쨌든 그렇게 두 번째 라운드가 끝났고요. 2라운드 내내 손준오 선수가 우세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끝나기 바로 전에 굉장히 묵직한 소아레즈 선수의 오른손을 또 맞았죠. 살짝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맞자마자 라운드가 끝나버려서 분명히 회복을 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데미지가 있었어도. 자, 이제 어느덧 세 번째 라운드로 접어드는 만큼 슬슬 서로의 킥 데미지를, 서로 킥을 많이 주고받았는데 두 선수 모두 킥 데미지에 영향이 있을 거거든요. 특히 이제 라운드가 거듭날수록 중장기전으로 갈수록 이 다리에 데미지가 쌓이면 점점 느려지고 그리고 또 바디를 많이 맞으면 체력이 급격하게 저하가 되기 때문에 이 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바디랑 다리 쪽에 데미지가 쌓이면 자동으로 안면 타격이 맞을 수밖에 없죠. 갈수록.
Não pode levar isso
오우, 예. 크게 휘두르지만 바로 거리 좁혀지고 붙습니다. 클린치.
Vamos brigar agora.
Leg kick! 야, 근데 수아레즈 선수 다리는 부어오르고 있는데 묵직한 한 방 한 방 계속 날리고 있어요. 어퍼컷까지. 아, body를 향한 knee kick 묵직합니다. 맷집 정말 좋네요, 저 선수. 하지만 분명히, 분명히 충격이 있을 겁니다. 앞차기. 야, 역시 거리 재면서 레그 킥은 정말 손준오 선수가 한 수 위입니다. 너무 잘해요. 레그 킥 또 한 번! 수아레즈 선수 다리를 보니까 제 다리가 다 아파집니다. 레그 킥의 중요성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M타이틀에서. 오, 오른손! 그쵸, 저렇게 섞어줘야 돼요. 자, 또다시 클린치. 브레이크 선언.
Manda dois cruzadão, sai matando dois cruzadão. Pam, pam.
Knee kick. 지금 수아레즈 선수 굉장히 느려지고 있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저게 체력이 저하되는 건지 아니면 다리가 아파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체력적인 이유가 더 클 것 같긴 해요. 레그 킥 한 번 더 주고받습니다. 또다시 거리 좁혀지고 껴안는 양 선수. 자, 레그 킥 한 번 더 나올 것 같죠, 왠지? 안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Manda um dois, manda um dois duro, um dois duro, um dois duro, vai.
자, body 섞어줍니다. 오른손! 자, 확실히 라운드가 거듭날수록 손준오 선수가 더 유리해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 Body. 안면까지 꽤 맞추고 있습니다. 슬슬. 이거거든요. 요리를 잘해줬습니다. 초반 라운드에. 자, 브레이크 선언. 어우, 펀치 엇갈립니다. Knee kick! 야, body knee kick 굉장히 잘 섞어줘요, 손준오. 소리 되게 잘 주죠. 오! 수아레즈 선수의 붕붕 훅! 저런 거 조심해야 돼요. 괜히 전략적으로 우세하게 싸우고 있다가 저런 큰 펀치에 어이없게 맞으면은 또 이제 KO 나올 수가 있거든요. 펀치 무시하면 안 돼요. 특히 저렇게 근력이 많은 선수는 예, 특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body에 knee kick.
라운드 종료 10초 전입니다.
자, 어느덧 세 번째 라운드 10초 전. 어우, 데미지 있어요. 데미지 있어요. 다리 지금 쩔뚝쩔뚝 거리고 있죠? 피멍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멍이 아니에요, 이제.
3라운드 종료.
야, 수아레즈 선수 다리 데미지 굉장히 심해 보여요, 지금.
자, 정말 양 선수입니다.
자, 소아레즈 선수는 이번 경기 끝나면은 왠지 목발 신세를 질 것 같죠? 그리고 바디도 굉장히 시뻘겋게 부어올랐습니다. 당연히 데미지가 있을 텐데, 그리고 3라운드가 끝나갈 때쯤에는 소아레즈 선수가 다리를 쩔뚝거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분명히 다리를 절었어요. 스텝이 꼬이고 있거든요. 조금만 더 스텝 꼬이면은 KO를 노릴 수 있는 상황이 올 겁니다. 지금은 양 선수 굉장히 팽팽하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안면 펀치가 잘 안 맞고 있는데 점점 데미지가 쌓이면은 당연히 안면이 뚫릴 수밖에 없죠. 자, 2라운드 남았습니다. 어느덧. 자, 그리고 오늘 경기가 끝나고 나면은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가 끝나고 나면은 저희 차도르 유튜브 커뮤니티 통해서 최고의 경기를 뽑을 겁니다. 1경기부터 6경기까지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최고의 경기로 선정받은 양 선수에는 보너스가 지급되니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손준오 선수가 준비가 다 안 됐나봐요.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물 때문인가요? 예. 일단 몸에 있는 물기를 닦고 있고요. 자, 경기 바로 속행합니다. 4라운드 1-1-2 오른손. 자, 이제 후반 라운드에서는 분명히 안면 타격이 나올 거예요. 예, 데미지가 쌓였거든요, 양측 모두. 특히 소아레즈 선수의 다리가 굉장히 고통스러워 보입니다. 스텝이 꼬일 수밖에 없어요. 느려지고. 킥! 야, 초근접전 굉장히 치열하죠. 브레이크 선언. 확실히 알란 소아레즈 선수가 잘해주긴 합니다. 밀리고 있기는 한데, 어휴, 묵직한 발차기. 물론 가드 위였지만 저러면 손이 얼얼하죠. 예. 손준오 선수가 그 전범기 파이터, 예, 아톰 선수를 꺾었을 때랑은 굉장히 다른 경기 양상입니다. 그만큼 알란 소아레즈 선수가 잘한다는 뜻이겠죠. 어우, 묵직하지만 바로 거리 좁히면서 클린치 가져가는 알란 소아레즈 선수입니다. 방어 능력 나쁘지 않아요. 오, 오른손. 앞차기로 거리 벌리고 클린치 기회 주기 싫은가 봅니다. 하지만 다시 클린치. 자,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 양 선수. 이제는 정신력 싸움이죠. 굉장히 지쳤을 겁니다. 속으로는 굉장히 힘들 텐데 겉으로는 티를 안 내고 있죠. 자, 4라운드 중간 지점입니다. 1분 30초, 이제 20초 남았습니다. 자, 머리 잡고 knee kick! 예, 바디. 예, 힘싸움.
잽.
A perna dele.
Knee kick. 어휴, 어퍼컷까지.
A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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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ê.
자, 브레이크 선언됩니다. 아, 소아레즈 선수 클린치를 안 놓으려고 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일단 50초 남았고요. 아, 묵직한 왼손 노렸으나 빗나갑니다. 소아레즈. Knee kick. 아, 이게 뭔가요? 아, 네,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있는 알란 소아레즈 선수의 모습을 보니 고의성은 없어 보이는데, 아, 4라운드 50초 남은 상황이면은 정말 1분 1초가 중요한 그런 시점이거든요, 경기에서.
Low blow로 인한 심판 스탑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예, 아쉽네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다시 회복하는 장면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준오 선수에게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제 경기 시간이 마지막 라운드 포함해서 4분도 안 남은 만큼 정말 중요할 텐데 컨디션이 low blow로 인해서 지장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운영에.
Bate o jab parado, não deixa ele chegar.
Knee kick.
Joga a perna, joga a perna.
오, 묵직한 레그 킥.
Se você movimentar assim,
또 한 번. 자, 거리 좁혀보지만 킥 체크해줍니다. 손준오. 왼다리 들어주죠.
tá vendo? Ele não consegue colar em você assim. 20 segundos.
자, 스텝 나쁘지 않아요. 소아레즈 선수.
Joga, joga o alto com a direita.
손준오 선수가 쉬는 동안 잠깐 쉬어나 봅니다. 자, 뒤차기 노렸지만 어림도 없었죠.
Alan, 15 segundos, só chute alto com a direita.
거리를 좁혀버립니다. 헤드 킥 노려봅니다. Body kick.
라운드 종료 10초 전입니다.
오, 예. 소아레즈 선수 좀 마음이, 오, 급해 보입니다. 난타전 잠깐 나왔으나 바로 끝났고요. 손준오 선수의 오른손이 명중했죠.
4라운드 종료.
그렇게 4라운드 끝납니다. 와. 자, 이제 마지막 3분이 남은 상황인데요. 예, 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에는 국제신문의 영상팀 비디토리 측에서 도와주셨습니다. 유튜브에서 비디토리 꼭 쳐주세요. 자, 알란 수아레즈 선수 4라운드 마지막 장면도 그러고, 예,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보면은 왠지 5라운드에서는 KO를 노릴 것 같지 않나요? 예, 자신이 KO를 당하는 거를 각오하고, 예, 왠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올인을 하는 거죠. 예, 왜냐면은 지금 4라운드 내내 제가 보기에는 손준오 선수가 유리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보는 사람보다 싸우는 사람이 더 피부로 그거를 느끼겠죠. 손준오 선수는 뭐, 예, 거리 계속 유지하면서 레그 킥만 날려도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뭐 워낙 손준오 선수가 파이팅도 넘치고 공격적인 선수라 계속해서 KO를 노릴 것 같긴 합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 라운드에 나서는 양 선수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 관객의 힘찬 응원이 여기까지 들리죠.
Pra frente, você para ele, bate.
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아, 두 선수 스포츠맨십 좋아요. 포옹하고 경기 속행합니다. 마지막 3분이에요.
Isso!
어우, 오른손. 역시 마지막 라운드인 만큼 갑자기 전투력이 올라가 보이는 두 선수입니다. 거칠죠?
Ele cobra porque dói. Bora, meu irmão!
바디 섞어줍니다. 알란 수아레즈. 야, 하지만 겉만 보면은 알란 수아레즈 선수가 더 덩치가 커 보이는데 힘싸움에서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손준오. Knee kick. 네. 예, 관객에서 나이스 소리 났습니다. 뭐죠?
자, low blow로 인한 심판 스탑입니다.
네. 아, 아쉽네요. 꼬리뼈 부분을 두드리는 게 사실 한국에서만 하는 거더라고요. 외국에서는 저걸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란 수아레즈 선수는 약간 당황할 수도 있어요. 심판이 왜 내 엉덩이를 두드리지? 하면서. <laughs> 예, 아, 스포츠맨십 참 좋은 두 선수입니다. 자, 바로 경기 속행합니다.
Tira a pegada, tira a pegada! É nóis!
잽잽.
Duro, entra duro!
오, 예. 오! 난타전! 하지만 명중은 많이 하지 않았죠. 손준오 선수 다리에 knee kick도 꽂아넣습니다. 자, 클린치. 클린치에서 knee kick 공방 잘 봐야 돼요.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Cruzado direito. Não dá um soco, dá dois, três.
자, 마지막 2분입니다.
Um, dois.
클린치.
Joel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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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elho.
오, 묵직해요. 자, 킥 캐치하고 넘어뜨립니다. 알란 수아레즈.
Foi um minuto, falta dois. Sai cruzando, sai cruzando.
경기 속행.
Bora, campeão, bora, campeão. Entra agora!
자, 거리 벌립니다.
Bora,
Body kick 묵직해요.
saiu pra dentro.
또다시. 오, 들어갑니다. 수아레즈. 압박하죠. 훅. 끝내겠다는 거거든요, 경기. 근데 맞지 않습니다. 거리 굉장히 잘 벌려요, 손준오. 머리 움직임도 좋죠. 아, 뭐죠 이거? 지금 이 경기에서만 low blow가 4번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low blow로 인한 심판 스탑입니다.
아, 네. 마지막 라운드인데 이 중요한 순간에 low blow를 두 번이나 맞았네요. 알란 수아레즈 선수. 큰 충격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양 선수 모두 두 번씩 low blow를 주고받은 상황이죠. 예, 물론 고의성은 없겠지만. 자, 1분 30초 남았습니다. 클린치. 저는 판정 가면은 손준오 선수, 오, 오른손! 오, 데미지 있던 거 아닌가요? 방금 다리 풀렸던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판정 가면은 손준오 선수가 무난하게 승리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또 모르죠. 수아레즈 선수도 펀치가 굉장히 묵직하기 때문에 격투 스포츠는 이 맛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 오! 손준오 선수 갑자기 정수가 굉장히 많이 맞춰요. 오른손 또 명중했습니다. 오, 또 한 번. 자, 수아레즈 선수 집중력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데미지가 쌓이고 있는 건가요?
50초 남은 상황. 바디. 오! 하지만 이번엔 수아레즈 선수의 펀치가 명중합니다. 양 선수 모두 굉장히 와일드해졌어요. KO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모두. 40초. 펀치 주고 왔습니다. 야, 역시 경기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걸 알다 보니까 양 선수가 모두 굉장히 묵직해. 오, 예! 이야, 다운 뺐습니다. 순간적으로. 이거죠? 네, 본인은 억울하다고 하는데 턱 맞고 다리 풀린 거 맞거든요. 네, 파이트 포즈 바로 취합니다. 야, 자, 10초 남았어요. 10초. 10초 남기고 다운 뺐네요. 아, 손준오 선수 굉장합니다. 5초. 오, knee kick 굉장히 많이 맞고 있는데요. 오! 오, 지금 또다시 바디 knee kick 맞고 쓰러졌는데, 아, 공이 살렸습니다. 아, 굉장히 아쉬워 보이는 알란 수아레즈 선수. 분명히 팽팽한 경기였거든요. 근데 저 다운이 굉장히 크게 작용할 겁니다. 아, 손준오 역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최후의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준 양 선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 기분 굉장히 좋은 손준오 선수죠. 자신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판정 보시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경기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본 경기는 심판 판정으로 인한 3대0 청코너 손준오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예. 예상대로 만장일치네요. 3대 0으로 손스타 손준오 선수가 경기 가져갑니다. 자, 여러분 잊지 마시고 유튜브 커뮤니티 통해서 최고의 경기 꼭 뽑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최선이랑 알란 수아레스 선수에게도 격려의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매일 격투기 영상 올리는 격투기 유튜버 차도르였습니다.
자, 우리 시상에는 본 대회 대회장이신 하철민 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때까지 M타이틀 첫 번째 대회 6경기 함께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진 촬영한 후에 승리 소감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스타 손준오 선수의 승자 인터뷰 듣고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마지막
네, 먼저 우선 주말 일요일에도 늦은 밤인데도 저를 위해, 아니 모든 시합을 위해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시국이 바이러스 때문이라 또 내일 또 출근하셔야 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저희 시합 봐주러 자체가 정말 크게 보람이 있었고 제가 여러분들을 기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저희를 바로 봐주러 와주시면 더 재밌는 경기 저희가 보여드릴 자신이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보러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가족이죠. 사이코 피플스 식구들에게도 한마디.
사이코 피플스 식구들 항상 저랑 훈련 같이 하고 또 도와준다고 태균이, 오늘 시합 된 영웅이, 그리고 호준이, 성철이, 희신이 말할 것 없이 전부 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는 식구들이고, 또 시준이 같은 경우에는 친구이자 또 프로모터도 돼주고 너무너무 제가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서진아 후원해주시는 서진학 대표님과 세계로 뻗어나가는 화장품 기업 LCK 그리고 보충제 기업 밀팡 정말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후원 낭비되지 않도록 앞으로 계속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손스타 손준오 선수였습니다.